이천이십육 년 이후 한국이 낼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을 정하는 한미 간 협상이 미 대선을 한 달여 앞둔 사 일 전격 타결됐습니다. 방위비 분담금을 정하는 협상을 속전속결로 타결하면서 불확실한 미국 정치 지형에서 주한미군의 안정적 운영을 위한 안전장치를 확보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특히 한국의 연간 분담금 규모를 정할 지표를 현행 국방비 증가율에서 이전과 같은 소비자 물가지수 증가율로 되돌린 것은 한국 부담을 낮춘 주요 성과로 분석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았다는 미 전문가들의 우려가 계속되고 있어 주목됩니다. 십이 차 방위비 협상의 주요 타결 내용과 의미, 그리고 트럼프 변수에 대한 한국 대응 방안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교부는 사 일 제십이 차 한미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 타결 소식을 발표하며 주한미군의 안정적 주둔 여건을 보장하고 한미 연합방위 태세를 더욱 강화하고자 하는 양국 의지를 반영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십이 차 협정의 주 골자는 이천이십육 년 분담금을 전년도 대비 팔 점 삼 퍼센트 오른 일조 오천백구십이억 원으로 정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매년 분담금을 올릴 때 소비자 물가지수 증가율을 반영키로 한 내용입니다. 케이디아이 한국개발연구원 등 전망에 따르면 올해와 이천이십오 년 소비자 물가지수 증가율은 이 퍼센트대입니다. 차기 협정에선 물가를 지표로 잡게 되면 전체 방위비 분담금 규모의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이 부담해야 하는 몫이 다소 덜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급격한 분담금 증가를 방지하는 상한선 오 퍼센트를 재도입하면서 한국 측 요구가 상당 부분 관철됐습니다. 분담금이 연간 국방비 증가율에 비례해 늘어나도록 연동한 것은 트럼프 일기 시절 일 년짜리 십 차 에스엠에이 협정이 최초였습니다. 이러한 연동 기준은 그 여파를 받은 십일 차 에스엠에이 때도 이어졌고 상한선마저 없어 한국에 불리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이번엔 최초 오 년 협정이던 팔 차와 구 차 협정에서 적용됐던 씨피아이 증가율을 다시 연동 기준으로 사용하기로 합의한 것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 경제전망에 따라 씨피아이 증가율 이 퍼센트를 가정하면 내후년 일조 오천백구십이억 원을 시작으로 매년 삼백억에서 삼백이십억여 원이 올라 이천삼십 년에는 총액이 일조 육천사백사십사억 원이 됩니다. 협정 계약 기간인 오 년 연평균 증가율은 삼 점 이 퍼센트로 추산됩니다. 반면 국방비 증가율 오 퍼센트를 가정할 경우 같은 기간 연평균 증가율은 오 점 칠 퍼센트로 크게 늘어납니다. 서정건 교수는 유의미한 협상 성과라고 평가할 수 있다며 특히 우리 국회가 지속해서 요구해온 물가상승률과의 연동은 정치적으로나 현실적으로나 잘된 일이라고 본다고 평가했습니다. 협상 과정에서 전략자산 전개 비용 등 추가 항목을 논의하지 않는다는데 양측이 입장을 함께한 것도 협상 가속화에 기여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미는 방위비 분담금을 사용한 수리 정비 용역은 한반도 주둔 자산에만 해당한다고 명시해 그간 일부 실시되던 역외자산 정비 지원을 폐지했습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에스엠에이 분담금의 기본 틀인 인건비, 군사 건설, 군수지원을 유지하는 가운데 협의하자는 것을 초기의 원칙으로 정했다며 협의가 좀 더 집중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과거 한미연합작전을 지원하는 한국 박 미국 장비의 정비 지원에 분담금이 쓰이면서 주한미군 여건 보장이라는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지적이 나온 바 있었습니다. 이 밖에 양측은 분담금 운영 효율성, 투명성, 책임성을 높이고자 합동협조단 제이씨지 협의 강화, 군수지원 분야 오 개년 사업계획 제출 요건 신설, 한국 국방부 건설관리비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일 퍼센트 증액으로 역할 강화, 제도 개선 합동실무단에서 한국인 근로자 퇴직연금 운용 수수료 협의에도 합의했습니다. 박원곤 이화여대 교수는 바이든 행정부도 끝나가는 입장에서 동맹을 훼손하는 트럼프 변수를 알기 때문에 최대한 동맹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겠다는 생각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에스엠에이가 국회 비준을 받아야 하는 한국과 달리 미국에선 행정협정이어서 대통령이 협상을 뒤집는 것이 이론적으로 불가능하지 않다는 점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외교부 당국자는 협약이 발효하면 국제적으로 구속력 있는 조약의 지위를 갖게 돼 미국이나 한국에서 국내법과 같은 효력이 된다며 법적 안정성이 확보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협정 상대국인 한국에서 국회 비준까지 받은 사안을 차기 행정부에서 쉽게 뒤집기에는 정치적 부담이 클 것이라는 예상이 나옵니다. 그럼에도 실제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번 대선에서 승리해 재집권할 경우 이번에 타결된 에스엠에이를 그대로 두지 않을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패트릭 크로닌 허드슨 연구소 아시아태평양 안보석좌는 이날 에스엠에이의 조기 갱신은 동맹의 안정을 가져올 것이지만 정치적 혼란으로부터 동맹을 보호할 수 있는 트럼프 방어장치는 없다면서 트럼프가 십일월 대선에서 이기면 협정 조건을 재협상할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프랭크 엄 미국 평화연구소 선임연구원도 트럼프는 파리기후협정, 중거리 핵전력조약 등에서 그랬던 것처럼 에스엠에이도 철회할 수 있다면서 또 군사훈련과 미국 자산의 한반도 배치 등에 대해 한국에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도록 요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전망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임 시 행보나 올해 대선 선거운동 과정에서의 발언을 토대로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재임 중이었던 이천십구 년 동맹국 등의 안보 무임 승차론을 제기하면서 한국의 기존의 여섯 배 수준인 오십억 달러 약 육조 칠천억 원의 방위비 분담금을 요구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별다른 근거 없이 요구한 오십억 달러는 한미가 이번에 합의한 이천이십육 년 분담금 규모보다도 훨씬 큰 액수입니다. 그는 이천십구 년 백악관 회의 중에 오십억 달러 합의를 얻어내지 못하면 거기 한국에서 나오라고 말하는 등 방위비 인상 문제를 주한미군 주둔과 사실상 연계하기도 했습니다.
또 미국 국방부가 백악관의 주한미군 감축과 관련한 옵션을 보고했다는 보도도 나온 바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런 초강경 입장 때문에 한미 양국은 트럼프 정부가 끝날 때까지 새 에스엠에이에 합의하지 못하면서 협정 공백 상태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짐 슈토 씨엔엔 기자가 이천이십 년 발간한 미치광이 이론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이 분담금을 즉각 다섯 배 늘려야 한다고 요구했지만 한국 관리들이 주저하자 미 관리들이 협상장에서 걸어나왔습니다. 그는 그것은 한국 관리들에게 분노와 배신감을 느끼게 하는 뻔뻔스러운 요구였다고 했습니다. 또 한국이 비용을 대지 않을 경우 백악과 국가안보위는 협상 담당자들에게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서 일부 미군을 철수할 수 있다는 것을 한국 관리들에게 암시하라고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그 위협은 약 사천 명으로 구성된 여단 병력 전체를 빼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당시 한반도 평화와 한미동맹 관계 논의를 위한 조찬 간담회에 참석한 송영길 의원은 주한미군은 한미동맹 군사력의 오버캐파, 즉 과잉 아닌가 한다며 전시작전 통제권 회수라는 게 불투명한데 이는 자주적으로 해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회 외교통일위원장인 송 의원이 한국에 주둔하는 미군이 필요 이상으로 많다며 사실상 감축을 먼저 주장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러한 발언과 맥을 같이 하는 주장은 사설연구소에서도 제기됐습니다. 당시 홍현익 세종연구소 수석위원은 미중 갈등과 한국의 외교안보 대응 전략이라는 글을 통해 현재 미국이 방위비의 과도한 인상을 요구하는데 이를 받아들이기보다 한국의 국방력 향상을 감안하면 주한미군 병력이 과다하게 배치돼 있으므로 이만 팔천오백 명 중 일만 명 정도는 감축해도 좋다고 제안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사실 트럼프가 재협상을 요구하며 만지작거릴 카드에 대한 선빵을 날리면서 전작권 전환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한국이 세게 나오자 당시 트럼프는 한국에 특사를 파견해 비밀리에 한국이 필요한 것을 물으며 꼬리를 내렸습니다. 한미 간의 십이 차 분담금 협상에 대해 트럼프가 재협상을 요구한다면 의연하게 한국에서도 이렇게 나가야 할 것입니다. 트럼프야, 이제 한국도 당하고만 있지 않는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